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8월 28일 견고하라. 시편 92장 12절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리로다. 종려나무, 즉 야자수는 유연하고 탄력이 있어 바람이 불면 구부러졌다가 멈추면 다시 펴집니다. 주님, 제가 영원한 반석이신 예수님 위에 견고하게 서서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. 아멘.